매일 말씀 묵상일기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 불의를 행하는 자는 그대로 불의를 행하고 더러운 자는 그대로 더럽고 의로운 자는 그대로 의를 행하고 거룩한 자는 그대로 거룩하게 하라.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믿음으로 살아가는 삶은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은혜로 믿음을 갖게 되어진 것이고, 또 그 믿음으로 살아가는 그 삶은 바로 불의와 더러움으로부터 벗어나 의로운 자로, 의로운 자가 되어 의로운 상태로 의를 행하며 살아가게 되어진 상태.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신뢰하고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세주다, 나의 생명이다라고 고백을 하며 살아가는 삶은 거룩한 삶이 되어져 이제는 거룩함을 이루며 거룩한 가운데 살아가는 삶이 되어졌다. 이게 바로 믿음으로 의롭게 되어진 것이고 믿음으로 거룩하게 되어졌는데 쉽지 않은 인생이다. 믿음으로 살아가는 삶은 좁은 길로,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길이기 때문에 내 것을 버리고 또 내 육체를 쫓아 살아가는 그 편안한 것들을, 쾌락들을 버리고 육체를 제어하며 죄를 멀리하며 거룩함을, 의를 쫓아 살아가는 삶이 되어지기 때문에 이 삶은 고통, 고난, 어려움 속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다. 그런데 그 어려움 속에서도 우리가 좌절하지 않고 신실하게 포기하지 않고 믿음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또 살아가게 하는 그 소망은 바로 무엇인가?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내가 믿음을 가지고 선택한 것에 대한 어떤 결과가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셨기 때문에 그 약속을 바라며 오늘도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 비록 이 땅에서 그 믿음의 결과로 좋은 것을, 편한 것을 누리지 못할지라도 사도 바울처럼 아니면 성경에 기록되어진 그 많은 사람들의 의인, 믿음으로 살아간 의인들의 고통을 우리들이 어, 생각한다라면은 그 후에 벌어지는 일, 내 믿음의 결과로 내가 얻을 수 있는, 결코 이 믿음으로 행한 모든 것의 일들은, 선택들은 반드시 하나님께서 보상, 응답해 주신다라는 것. 그래서 힘들고 어려워도 오늘도 믿음으로 일어나고 믿음으로 선택하고 믿음으로 결정하며 믿음으로 한 발 한 발 나아가는 것. 내 오늘 선택, 내가 왜 이러한 일들을 하는가, 내가 왜 이곳에 가는가, 그 모든 선택의 배경, 이유, 목적은 믿음이다. 믿음 때문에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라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진리라는 것을 내가 알고 그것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삶이 되어지기 때문에 내가 이곳에 가고 내가 저곳에 가고 내가 이러한 사람들을 만나고 이러한 일들을 행한다라는 것. 그 일의 결과에, 일의 결과는 분명하게 이후에 하나님께서 응답, 하나님께서 보상해 주신다라는 것. 주님, 진실로 믿음으로 내가 의로운 자로 거룩한 자로 살아가게 하여 주실 것 감사드립니다. 이제는 더 이상 내가 불의, 악, 더러움을 행하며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 믿음 때문에 하나님께서 주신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오늘 내가 의를 행하고 거룩함을 이루며 살아갑니다. 하지만 압니다. 쉽지 않은 길이라는 것, 쉽지 않은 선택들이 내 눈앞에, 내 인생에, 내 하루하루 삶에 펼쳐지고 있다라는 것. 하지만 그 어려움 속에서도 고통 속에서도 믿음으로 선택하는 일들에 대하여 분명히 하나님께서 아시고 하나님께서 보상 보답해 주신다라는 것. 오늘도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들의 삶, 저의 삶, 믿음의 의인들의 거룩함의 삶에 하나님께서 보상해 주시고 채워주시고 또한 그 믿음에 대한 결과를, 열매를 맺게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믿음을 더욱더 주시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